아, 영어. 그냥 포기하고 싶죠. 학원비는 학원비대로 나가고, 밤새 미드 보다가 잠만 들고, 넷플릭스 구독료만 아깝고. 솔직히 영어 실력 안 늘어서 답답하셨죠. 어쩌면 그동안 get이 얼마나 쓸모있는 동사인지 아무도 제대로 안 알려줬을 거예요. 자, 오늘 밑자야 본전인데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이 get이 여러분의 영어를 훨씬 다채롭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 Get 하나만 제대로 활용해도 영어 훨씬 편해집니다.
여러분, get 하면 보통 얻다밖에 모르셨죠? 사실 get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그냥 만능 동사예요. 자, 이 그림이 바로 그 get의 진짜 정체를 보여줍니다. Get은 기본적으로 어떤 상태나 장소에 도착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그렇게 되는 것에 특화된 동사랄까요? 먼저 왼쪽에 이 친구, 어, 딱 봐도 인생이 고달파 보이죠? 이게 바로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get이에요. Get 뒤에 형용사를 붙이면 피곤해지다, 배고파지다처럼 점점 그렇게 되어가는 나 자신을 표현할 수 있죠. 네, 아침엔 멀쩡했는데 오후 되면 갑자기 시들어버리는 여러분의 모습, 바로 그거예요. 다음, 가운데 돈을 받는 손그림. 이건 뭐 설명 안 해도 다들 설레시겠죠? 무언가를 획득하거나 수령하는 의미의 get입니다. Get 뒤에 명사가 오면 무엇을 얻다, 구하다, 받다는 뜻이 되고요. 아, 월급이나 택배는 언제나 옳죠. 그냥 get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힘차게 달려가는 친구. 이건 이동과 도착을 나타내요. Get 뒤에 전치사나 부사가 붙으면 어딘가로 이동하거나 특정 장소에 어찌어찌 도착은 하는 의미를 가지죠. 중요한 건 go처럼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아무튼 거기까지 갔다는 결과에 초점이 있다는 거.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아무튼 결국 목적지에 도달은 하는 거죠. 보이세요? Get은 이렇게 우리 삶의 피곤함, 돈벌이, 그리고 어딘가로 꾸역꾸역 이동하는 모든 순간에 다 스며들어 있는 동사예요. 이제 좀 get의 진짜 맛을 get 하셨을까요?
이제 get과 형용사가 만나서 우리 인생의 온갖 변화를 만들어내는 마법을 볼 시간입니다. Get 더하기 형용사는 바로 여러분이 어떤 상태로 변해가는 과정을 나타낼 때 쓰는 거죠. 첫 번째, 나 쉽게 피곤해져. I get tired easily.
I get tired easily.
아, 이건 뭐 숨만 쉬어도 피곤한 현대인의 자화상 아니겠습니까? 점점 축 늘어지는 저 친구처럼 말이죠.
다음은 그녀는 방과 후에 배고파져. She gets hungry after school.
She gets hungry after school.
뱃속에서 꾸르륵 소리가 지구 끝까지 들릴 것 같은 그야말로 배고파지는 찰나를 포착한 문장입니다. 마지막, 여행 준비됐어? Did you get ready for the trip?
Did you get ready for the trip?
여행 준비가 완료되어가는 그 길고 허문한 과정을 표현할 때 딱입니다. <laughs> 사실 준비는 해도 해도 끝이 없죠. 이렇게 get 뒤에 형용사를 붙이면 우리의 다이나믹한 삶의 변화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답니다. 정말 만능이죠? 이어서 get의 또 다른 두 가지 아주 쓸모있는 활용법들을 알아볼게요. 실생활에서 써보면 좀 어이가 없을 정도로 편할 거예요. 먼저 get 플러스 명사. 이건 무엇을 얻거나 구하거나 받다는 의미예요. 그림처럼 식당이나 카페 가서 Can I get a coffee? 라고 말하면 굳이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 없이 그냥 달라는 뜻이 되죠. 원하는 건 뭐든 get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get 플러스 전치사나 부사는 어딘가로 이동하거나 특정 장소에 도착하다는 뜻이에요. 길치들 주목! How can I get to the station? 처럼 길 물을 때 쓰죠. 여기서 중요한 건 get은 단순히 가다는 것을 넘어 어찌어찌 해서 목적지에 도착까지 해버리는 묘한 뉘앙스가 있다는 점이에요. 그냥 발만 가는 게 아니라고요. 보세요. 이렇게 get은 목마를 때도 길 잃었을 때도 그냥 다 써먹을 수 있는 동사랍니다. 자, 이제 get 실전 연습이에요. 제가 한국말로 문장을 던지면 여러분은 get을 써서 영어로 바꿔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 쉽게 피곤해져. I get tired easily. 어때요? 생각보다 쉽죠? get은 뒤에 형용사나 상태를 붙이면 그 상태가 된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get tired는 피곤해지다, get nervous는 긴장되다 처럼 표현할 수 있죠. 단어만 쏙쏙 바꿔가며 연습하면 진짜 입에 착착 붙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변해가는 순간들을 get 플러스 형용사로 표현해 볼 시간입니다. 방금 배운 그 패턴 그대로 써먹어 볼까요? 먼저 그녀는 방과 후에 배고파져. 이 문장부터 소리내어 말해 볼까요? She gets hungry after school.
She gets hungry after school.
She gets hungry after school.
상상해 보세요. 없던 허기가 차오르는 그 느낌.
다음으로 여행 준비 됐어? 정말 중요하죠. Did you get ready for the trip?
Did you get ready for the trip?
Did you get ready for the trip?
자, 이렇게 점점 어떤 상태가 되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get으로 표현해봤습니다.
그럼 방금 우리가 알아본 get 플러스 명사 패턴 바로 실전으로 써먹어 볼까요? 그림을 보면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을까? 를 영어로 저 친구처럼 자신감 넘치게 따라 말해보세요.
Can I get a coffee?
속으로만 웅얼거리지 말고 진짜 입 밖으로 내뱉어야 바리스타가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농담 아니에요. 아무튼 연습 시작.
Can I get a coffee?
Can I get a coffee?
Can I get a coffee? 자, 이번엔 길 잃었을 때 우리를 구원해줄 get 플러스 전치사, 부사 패턴이에요. 더 이상 지도 앱만 뚫어져라 쳐다보지 마세요. 그림 속 친구처럼 당황한 표정으로 기차역에 어떻게 가나요? 를 영어로 한번 외쳐보세요. How can I get to the station? 중요한 건 자신감 있는 목소리예요. 그래야 주변 사람들이 아, 이 사람 길 잃었구나 하고 친절하게 알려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높아집니다. 물론 영어 발음이 정확해야 더 잘 알아듣겠죠? 자, 크게 따라해 보세요. How can I get to the station?
How can I get to the station?
How can I get to the station?
우리가 보통 I understand what you mean 이라고 하죠. 이걸 원어민들은 I get what you mean 이라고도 많이 써요. 훨씬 자연스럽고 간결하죠. I receive a lot of emails. 또 I get a lot of emails 로 바꾸면 끝. 이렇게 복잡한 동사 대신 get 하나로 훨씬 세련되게 말할 수 있다니까요.
제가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릴 테니 get으로 바꿔서 말해볼까요?
I get what you mean.
I get what you mean. 받다라는 표현도 get으로 바꿔보세요. I receive a lot of emails 대신 I get a lot of emails. 이렇게요. 훨씬 쉽고 편하죠?
I get a lot of emails.
I get a lot of emails.
되다라는 의미로도 get을 써보세요. I become sleepy after lunch 보다 I get sleepy after lunch가 더 자주 쓰여요. 어떠세요? I get sleepy after lunch.
I get sleepy after lunch.
I get sleepy after lunch. I get sleepy after lunch.
준비한다는 표현도 get으로 대체할 수 있어요. I prepare for work. 좀 격식 있죠? I get ready for work. 가 훨씬 캐주얼하고 자연스러워요.
I get ready for work. I get ready for work.
자, 이제 원어민들이 진짜 자주 쓰는 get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그냥 통째로 외워두면 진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짧은 예시 문장들로 보여드릴게요.
이 get이 다른 단어랑 찰싹 붙어서 또 어떤 신박한 의미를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이번에는 get along입니다. 뜻은 잘 지내다인데 과연 현실에서도 그럴지는 미지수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Do you get along with your siblings? 형제자매랑 잘 지내니? 아, 이 질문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분들 많으시죠? 자, 한번 물어보세요. 두 번째, 대답입니다. Yeah, we get along really well. 음, 우리 진짜 잘 지내. 그림 속 친구들처럼 겉으로는 해맑게 웃으면서 말하는 거죠. 속으로는 어떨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렇게 사이좋은 척하는 관계를 표현할 때 get along을 쓰시면 아주 유용해요. 현실은 어떻든 영어로는 쿨하게 잘 지낸다고 말해보세요.
Do you get along with your siblings? Yeah, we get along really well.
Do you get along with your siblings? Yeah, we get along really well.
다음 get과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표현은 바로 get over입니다. 뜻은 극복하다. 인생은 원래 고난의 연속이니까 이런 표현쯤은 알아둬야겠죠? It took me a while to get over my cold. 감기 낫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 겨우 감기 하나 극복하는데 또 꽤나 긴 시간이 필요했다고 한탄하는 모습입니다. 표정에서 느껴지시죠? 두 번째 문장. Don't worry, you'll get over it. 걱정 마, 넌 이겨낼 거야. 옆에서 친구를 위로할 때 쓰죠. 보통은 딱히 해줄 말이 없을 때 쿨하게 내뱉는 만능 위로 멘트이기도 합니다. 물론 진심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get over는 사소한 감기부터 거창한 마음의 상처까지 어떻게든 이겨내고 넘어가는 모든 순간에 쓸 수 있는 동사예요. 뭘 자꾸 극복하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요.
It took me a while to get over my cold.
Don't worry, you'll get over it. It took me a while to get over my cold.
Don't worry, you'll get over it.
듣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표현 get away입니다. 뜻은 도망치다 또는 떠나다. 뭐 현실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을 때 쓰는 거죠. 사실 매일 쓰고 싶은 말. I need to get away for a few days.
I need to get away for a few days.
며칠 동안 좀 떠나야겠어. 그림 속 비행기처럼 아무도 모르게 훌쩍 사라지고 싶은 직장인의 마음을 대변하는 문장입니다. 아니면 그냥 시험 기간 학생이거나요.
Let's get away this weekend.
Let's get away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잠깐 떠나자. 스트레스 만땅일 때 친구에게 던지는 찐친 vibe 멘트죠. 계획 같은 거 없이 일단 어디든 도망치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해요. 이렇게 get away는 복잡한 현실에서 잠시 숨통을 트이고 싶을 때 쓰는 어쩌면 여러분의 삶에 가장 필요한 동사일지도 모릅니다. 정말 매일매일 쓰는 표현인데 영어로는 왜 이렇게 입에 안 붙나 싶은 바로 get dressed입니다. 뜻은 옷을 입다. 매일 옷을 입으면서도 이 말을 영어로 하려면 왜 이렇게 어색한지. 그림 속 친구처럼 옷을 입는데 무슨 마법 지팡이라도 필요한 걸까요? 네, 아침에 침대에서 벗어나 옷 입는 게 때로는 마법 같은 일이긴 하죠. 문장을 한번 보세요. I need to get dressed before leaving. 나가기 전에 옷 입어야 해. 이 문장은 특히 늦잠 자서 허둥지둥 옷을 주워 입어야 할 때, 혹은 그냥 나가기 싫은데 억지로 옷을 입어야 할 때 아주 유용해요. 이렇게 get dressed는 우리의 고단한 아침을 영어로 표현할 때 딱입니다. 옷 입는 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get까지 쓰냐고요? 음, 그러게요. 아무튼 자주 씁니다.
I need to get dressed before leaving.
I need to get dressed before leaving.
슬슬 지쳐갈 때쯤 등장하는 정말 중요한 표현, get rid of. 뜻은 없애다, 처리하다, 우리 삶에서 버려버리고 싶은 모든 것들을 표현할 때 쓸 수 있죠. 아주 유용해요. I need to get rid of these old clothes. 이 낡은 옷들 처리해야 해. 그림 속 친구처럼 몇 년째 옷장 한 구석을 차지하는 미련 덩어리들을 드디어 해치울 때 쓰는 말이고요. 버리자니 아깝고 입자니 안 예쁜 그 옷들. How can I get rid of this headache? 아, 이건 정말 만병통치약 같은 표현이죠. 머리 아플 때마다 진통제를 찾지만 사실 영어로는 이렇게 말해야 한다는 거. 물론 이 표현을 쓴다고 두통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아마도요. 이렇게 get rid of는 물리적인 쓰레기부터 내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까지 싹 다 없애버리고 싶을 때 아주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만능 동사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인생에서 get rid of 하고 싶은 건 뭔가요?
I need to get rid of these old clothes. How can I get rid of this headache?
I need to get rid of these old clothes. How can I get rid of this headache?
어떠세요? 이제 get이 좀 더 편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get으로 실전 대화에 도전해 볼까요? 제가 질문을 던지면 여러분은 방금 배운 get을 활용해서 편하게 답변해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How do you usually get to work, school? 보통 직장, 학교에 어떻게 가세요? Get은 교통수단을 이용해 어디에 도착하는 방법을 말할 때 아주 유용하죠. 답변하실 때는 주어 플러스 get 플러스 목적지 플러스 by 플러스 교통수단 같은 식으로, 예를 들어 I get to work by bus 처럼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가시는지 get을 써서 편하게 대답해 보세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I usually get to work by bus 또는 I get to school by subway 라고 할 수 있겠죠? 걸어서 가신다면 I get there by walking 이라고 해보세요. 물론 부모님 혹은 아빠가 태워주신다면 My dad drops me off, so I get there by car 처럼 말할 수도 있고요.
다음 질문입니다. What kind of movie did you get to watch recently? 최근에 어떤 영화를 보게 되었나요? 여기서는 get to 패턴을 활용해서 어떤 것을 할 기회를 얻다 라는 의미를 살려 대답해 보세요. 예를 들어 전에 본 영화를 언급하는 것이니 과거형으로 got to 사용. I got to watch 어떠어떠한 영화처럼요. 최근에 어떤 영화를 보게 되셨는지 get to를 써서 이야기해 볼까요?
긍정적인 대답부터 보죠. I got to watch a funny comedy movie. 웃긴 코미디 영화를 보게 되었어. 또는 I got to watch a new action film. 새로운 액션 영화를 보게 되었어. 네, 마법처럼 영화 볼 기회가 get 된 거죠. 하지만 대부분의 현실은 Actually, I didn't get to watch any movie recently. 사실 최근에 영화를 보지 못했어. 이 문장 왠지 모르게 저의 자화상 같네요. 이렇게 get to 플러스 동사는 여러분이 뭔가 하게 된 행운의 순간부터 못하게 된 슬픈 현실까지 다 표현할 수 있는 만능 기회 포착 동사입니다. 부디 여러분은 좋은 기회만 get 하시길.
마지막 질문입니다. Did you get my message? 제 메시지 받으셨나요? 이 질문은 get의 받다라는 의미를 활용하는 건데요. 간단하게 네, 받았어요 또는 아니요, 못 받았어요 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Yes, I got it 또는 No, I didn't get it 처럼요. Get을 써서 짧게 대답해 보세요. 메시지를 받으셨다면 Yes, I got it. Thanks 라고 짧게 대답하고 못 받으셨다면 No, I didn't get it. Can you resend it? 처럼 말할 수 있어요. 혹시 방금 막 받으셨다면 I just got it 이라고 해보세요. 이제 get이 정말 만능 동사라는 걸 어렴풋이 아시겠죠?
자, 이제 get이 무슨 get인지 좀 get 하셨을까요? 그동안 외웠던 그 수많은 단어들. 사실 get처럼 핵심 동사 하나만 제대로 파고들었어도 영어가, 인생이 <laughs> 좀 더 편해졌을 겁니다.
오늘 get로 잃어버린 영어 실력을 좀 get 하셨다면 댓글로 get을 써서 세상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는 문장이라도 좋습니다. 제가 성심성의껏 답글 달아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다음번에 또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 누르면 저 다음 영상 만들기 귀찮아질 수도 있어요. 아무튼 영어 마스터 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